넷플릭스를 보시면서 앞으로 기대가 되는 또 다른 종목으로 언급되는 게 있습니다. 바로 아래쪽에 있는 앱러빈인데요.
오.
어제 옴니콤도 이제 그 미국의 대표적인 광고 대행사 지주회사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 해당 회사도 실적 발표를 했습니다.
실적을 내놨죠.
광고 쪽에서의 매출 굉장히 잘 나왔고요. 지금 위쪽에 있는 넷플릭스에서도 하, 했던 얘기가 뭐냐면 광고 매출이 굉장히 크게 점핑을 했다라는 이야기를 남기기도 했습니다. 근데 앱러빈은 애드테크 회사거든요.
음.
그래서 앱러빈의 실적도 좀 기대가 되지 않나. 근데 최근에 주가가 엄청 많이 빠졌어요. 그 이유는 뭔지 한번 살펴보면서 앱러빈 투자 가치는 어떤지 여기서 조금 더 업그레이드를 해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일단 어제 나왔었던 종목들 실적 안에서 광고 시장의 힌트 한번 찾아보시죠. 일단 옴니콤, 미국의 대표적인 뉴욕 쪽에 본사를 두고 있는 광고 대행사입니다. 거기에 더해서 지주회사이기 때문에 다양한 광고, 마케팅, 미디어 에이전시 이런 네트워크들을 굉장히 크게 보유를 하고 있는 대형 기업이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은데요. 일단 삼 분기 매출 전년 동기 대비해서 사 퍼센트 올랐고요. 예상치 상회 이피에스도 찍어줬습니다. 근데 특히 더 보면 광고랑 미디어 부문 쪽에서의 매출이 구 점 일 퍼센트 크게 성장을 했다고 합니다. 이게 왜 중요하냐면 최근에 뭐 챗지피티 나오고 뭐 이런 생성형 에이아이들이 자동적으로 광고를 만들어준다고 합니다.
음.
숏폼 링크로 하면 이렇게 뚝딱뚝딱 해준답니다. 이러면서 스타트업 기업들이나 중소형 기업들이 이런 광고 대행사, 광고 매출을 굉장히 줄일 가능성이 크다라고 봤거든요. 그러니까 이런 에이아이의 성장이 광고 시장에는 굉장히 위협적이다라는 평가들이 있었고 광고 시장은 특히나 경기에 민감합니다. 왜냐하면 회사들이 돈을 못 벌면 마케팅 비용을 좀 줄이게 되거든요. 그렇다 보니까 광고 시장, 경기 쪽에 굉장히 흐름이 민감하게 움직일 수밖에 없는데 옴니콤의 실적이 아직 광고 시장은 탄탄하다라고 보여준 것이다. 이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넷플릭스 같은 경우는 삼 분기 광고 매출이 사상 최고를 기록했다고 합니다. 거기에 이어서 이렇게 전망치를 냈대요. 광고 매출이 이천이십오 년 내에 두 배 이상 성장할 것으로 우린 예상한다라면서 굉장히 호조적으로 전망까지 내놨다고 하고요. 특히 넷플릭스 같은 경우는 이제 콘텐츠 안에 들어와서 이렇게 떠도는 구독자들이 많잖아요. 그래서 애드테크 스택을 따로 구축하고 있다. 그러니까 외주를 받아서 따로 광고를 끌어오고 이런 게 아니라 그냥 우리가 자체적으로 알아서 광고를 끌어다가 경매를 통해서 광고를 표현할 수 있는 그런 기술을 내재화하려고 노력하고 있다라고 이야기를 하기도 했습니다. 어, 그렇다 보니까 애드테크 앞으로 조금 지켜보면 좋을 것 같다 싶어서 애드테크 생태계가 어떻게 되는지 가볍게만 이 표를 보시면 이해가 되실 것 같습니다. 일단 첫 번째, 광고주가 있습니다. 나 광고해야 돼요. 이거 어디에다 맡기면 될까요? 하면 이제 디에스피라고 해가지고, 어, 광고주에게 해당 그 제안을 받아서 입찰을 해주는 그런, 어, 기술을 가지고 있는 그 플랫폼이 있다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미국은 이런 광고 시장 자체가 약간 경매처럼 이뤄지게 돼요. 높이 부른 사람, 어, 낮게 부른 사람, 근데 서로가 잘 맞아요. 그러면 이런 식으로 세팅이 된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에스에스피 같은 경우는 위에 보시는 것처럼 말 그대로 서플라이입니다. 그러니까 퍼블리셔가 어, 우리 광고 올릴 만한 게 슬롯이 하나 남아있는데 여기에 대해서 어, 광고 좀 남는 거 없습니까? 이렇게 끌어오는 겁니다.
음.
그러면 사실상 퍼블리셔의 입장에서는 나의 공간을 대여해 주는 거니까 최대한 높은 가격으로 나의 광고 슬롯을 팔고 싶겠죠. 그리고 광고주 입장에서는 최대한 적은 비용으로 내가 광고를 내보낼 수 있는 그런 공간을 원할 겁니다. 그래서 디에스피와 에스에스피가 이제 에이디 Exchange 안에서 서로 경매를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면서 입찰가를 정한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은데요. 대표적으로 그래서 뭐 인스타그램 ad, 뭐 페드, 페이스북의 광고 이런 것들을 광고주가 직접 광고비를 지불을 하면 뭐 트레이드 데스크라든지 앱러빈이라든지 메타, 구글 관련해서 이런 디에스피라고 하는 플랫폼을 가지고 있는 회사들이 알아서 입찰을 자동화시킵니다.
경매죠.
그렇습니다. 그러면 경매가 막 이루어지게 되고 이런 것도 다 이제 구글과 앱러빈이 가지고 있는 사이트들이 있다고 하더라고요. 그리고 에스에스피 같은 경우는 이제 이런 광고 공간을 판매하는 그런 곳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 사실상 앞에 보시는 거 다 하는 게 이제 앱러빈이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은데 미국의 모바일 기술 회사고요. 최대한 효율적으로, 그러니까 광고를 맡기는 입장에서는 가장 싸게, 그리고 광고에 공간을 주는 사람 입장에서는 가장 비싸게 경매를 빠르게 잘 성사시킬 수 있는 그런 검색 엔진을 가지고 있는 회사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은데요. 뭐 구체적으로 보시면 대표적인 소프트웨어가 위에 있는 뭐 앱 디스커버리라든지 맥스 이렇게 있습니다. 마케팅이라든지 수익 모델을 창출하는 건데 대표적으로는 이 앱 디스플레이랑 맥스 모두 다 검색 엔진 엑손 투라고 하는 검색 엔진을 통해 구동된다라는 점을 기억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일단 첫 번째로 앱 디스플레이를 한번 보시죠. 앱 디스플레이 같은 경우는 디에스피입니다. 그러니까 광고주로부터 입찰 나 이거 원해요 광고 비용을 받아서 내보내는 겁니다. 경매 시장으로. 어, 디에스피를 역할을 하고 있는 게 바로 앱 디스커버리인데 이 시스템 자체를 구동시키는 건 검색 엔진 엑손 투가 있습니다. 그리고 마찬가지로 맥스 같은 경우는 에스에스디, 그러니까 퍼블리셔들을 통해서 나 광고 여기 자리 비어요. 여기 채울 수 있는 광고 주세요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럼 거기서 가장 비싸게 단가를 받을 수 있는 광고 매칭을 딱 해주는 겁니다. 이것도 역시나 엑손 투가 작용을 합니다. 그러니까 사실상 광고 매칭 자체에서 경매 시장에서 굉장히 효율적으로 움직일 수 있는, 어, 어떤 소비자에게 빠르게 가장 높은 단가로 내지는 어, 뭐 그 말 그대로 이제 어드바이저나 아니면 퍼블리셔나 가장 매칭했을 때 효율적으로 할 수 있는 게 어떤 게 있을까를 선택해주는 게 엑손 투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근데 이 엑손이 굉장히 혁신적이다라고 이야기를 해요. 실제로 앱러빈의 매출 자체는 엑손이 나왔냐 안 나왔냐에 따라서 많이 달라졌습니다. 일단 엑손 원 같은 경우 이천이십일 년에 등장을 했는데 함께 보시죠. 일단 파란 색깔 바가 매출이고요. 노란 색깔 바가 이익입니다. 뭐 이익 자체에 대해서는 큰 변화가 없었지만 엑손 원이 나오자마자 매출이 크게 상승하고 있죠.
이야.
그리고 지금까지도 쭉쭉 올라가고 있는 모습이 확인됩니다. 근데 언제부터 확실하게 흑자 전환하고 성장을 하냐면 엑손 투가 나오기 시작해서부터입니다. 엑손 투가 나오기 시작하니까 이천이십삼 년부터 보십시오. 적자에서 흑자로 전환하더니 이천이십사 년에는 정말 놀라운 속도로 영업이익률이 올라왔습니다. 그러니까 엑손 투 자체가 엄청난 비용 절감 그리고 효율성에 따라서 많은 네트워크를 끌어오는 그런 역할을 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은데요. 이런 것 때문에 에스앤피 글로벌은 사실상 이번에 앱러빈의 신용등급을 비비비 마이너스에서 비비비로 상향 조정해줬습니다. 가장 큰 이유가 광고 시장 안에서 앱러빈의 머신러닝 엔진을 모방하기가 너무 어렵다. 그러니까 진입 장벽이 높기 때문에 해당 검색 엔진을 가지고 있는 앱러빈은 광고 시장 안에서 더욱더 성장할 가능성, 매출과 이피에스가 끌어올려질 가능성이 높다라고 봤고요.
음.
어, 그래서 유월에 특히 또 저마진 사업부라고 해서 원래 게임 회사 소프트웨어를 가지고 있기도 했었는데 저마진 사업부까지 함께 매각을 했기 때문에 앞으로 조정 에비타가 특히 더 기대가 된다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근데 앱러빈 최근에 정말 급락을 했고 주가 차트가 좋지가 않거든요. 그 이슈가 조사 때문입니다. 일단 첫 번째, 시월 초반에 에스이씨에서 앱러빈의 데이터 수집에 좀 문제가 있는 것 같다. 조사에 좀 들어가겠다라면서 발표를 합니다. 그날 하루 만에 주가가 십사 퍼센트까지 크게 떨어졌는데요. 그러니까 앱러빈의 검색 엔진이잖아요. 그러면 이 검색 엔진 엑손 투 같은 경우는 사용자, 앱러빈을 사용하고 있는 사용자들의 모든 데이터들을 좀 가지고 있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런 데이터들을 좀 앱러빈이 다른 플랫폼들의 규정과 계약을 살짝 어겼을 가능성이 있다, 어긴 채 수집했을 가능성이 있다, 이 부분을 조사를 한 건데 시월 이십일에는 에스이씨를 넘어서서 뭐 델라웨어라든지 오리건이라든지 이런 다른 주정부까지도 규제를 한다, 아, 규제 조사에 들어간다 라면서 조사 범위가 살짝 더 넓어지면서 그때 또 사 퍼센트 추가적으로 하락을 하기도 했습니다. 근데 앱러빈 같은 경우는 지금 엑손 투를 달고 나서 계속해서 매출도 영업이익도 꾸준하게 성장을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지금 주가 자체가, 어, 그리 썩 긍정적이진 않습니다만 최고 티피가 팔백오십 달러까지 준 만큼 아직 가야 할 여력은 상당히 남아있는 상황인데요.
실제로 보시면 지금 시월 들어서 제가 올라온 콜들을 다 모아봤습니다. 일단 가장 최근에 나왔, 아, 가장 그 시월 초에 나왔었던, 시월 일일에 나왔었던 시티라든지 뱅크 오브 아메리카에서 일제히 다 상향콜을 줬어요. 시티는 원래 육백 불이었는데 팔백오십 불로 앱러빈을 끌어올려줬고요.
이야.
뱅크 오브 아메리카에서는 오백팔십 불이었던 목표 주가를 팔백육십까지 끌어올려줬습니다. 근데 아직 칠백까지 가려면 한참 멀었거든요, 앱러빈 같은 경우는. 근데 웰스파고에서도 사백구십일 달러에서 육백삼십삼 불로 올려줬고, 그러니까 사실상 다 상향콜이고 다 buy call입니다. 그래서 지금 이게 사실상 십이 개월 그 십이 개월 평가치거든요. 그래서 전체적으로 봤을 때 시월 들어서의 최근 콜은 굉장히 좋았다. 근데 시월에 에스이씨 사태 터지고 주정부에서 계속해서 조사 들어가겠다라고 이야기를 했는데 그것과 맞물리면서 오히려 시월 이십이일 날 나왔었던 콜들도 전체적으로 칠백 불이 넘습니다. 이런 것들을 확인을 해봤을 때는 내가 지금 당장 발 담그고 뭐 이런 거는 저는 잘 모르겠지만 관심을 가져보면 좋을 것 같다. 광고 시장에 있어서 앱러빈 함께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현재 앱러빈은 오백칠십육 불이니까요. 칠백 콜 그리고 팔백육십 콜까지 있다라는 점 함께 확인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네.